여기서 가장 웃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이 도박에 한 번도 참여 안 했던 사람, 그리고 다 딴 사람, 이렇게 두 분류가 있거든요. 한 번도 참여 안 한 사람은 어차피 내 채널 포인트를 이제 잃을 리가 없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쌓이고, 다 따고 이제 웃고 있는 사람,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승리자지. <clears throat> 전생에 어떤 공을. 저거 웃고 있잖아 지금 저기. 웃고 있잖아 지금 한 명. 아까 50만 포인트 닦았던 사람 <laughs> 여기 있네. 웃고 있잖아 지금. 25만원 걸었다가 두 배 닦은 사람. 오늘 멋있는데? 하항이 저거 좀 괜찮을지도? 예. 저거 저 괜찮네. 조나단 상의랑 하의에다가 하항이 얼굴만 붙이니까 좀 멋있네. 괜찮네 스킨. 고정인데 이제 그거 쓴 거죠. 세트버그 써가지고 뚫은 거죠 저것도. 옛날에 제가 쉐를 막 이렇게 했던 것처럼, 머리만 바꿔가지고. 상의는 이제 상하의는 이제 무조건 세트고. 약간 조나단 옷을 뺏어 입은 하항이 이미지? 그런 이미지인데? 아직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상점에서 어떻게 뚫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해보고 싶지 않아가지고 쉐를 하나만 했으면 됐지. 매드키 3개네. 내가 빼주진 않을 것 같으니 내가 뺄까? 내가 빼자. 저 아담이 빼줄 것 같진 않아. 보니까. 조나단 몸통을 가져왔다고? <laughs> 메그랑 하이파이브 미션은 이거는 아마 오늘 안에 못 끝낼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실패를 누를게요. 미션 걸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실패 누를게요. 매그가 생각보다 안 보여. 있어도 있네요. 매그가 생겼어요. 혹시 몰라 해줄지도 모르지. 혹시 모르는 거잖아. 아, 디드님 반갑습니다.
오늘 토구, 전구, 블라이트 한 요 정도? 요 정도 세 종류 살인마들이 계속 보이네. 확실히 세 명 다 성능은 확실하니까. 세 명 다 성능은 엄청나게 확실한 애들이라서 많이 보이긴 하네, 평소보다. 뭐야? 응? 아니 이건 아닌데? 아니 이건 아니지. 어이씨, 살인마 미션 하러 가야겠다. 살인마 미션 저거 두 개만 깨고 다시 생존자 하겠습니다. 저 두 개만 빠르게 깨고. 미션 시간이 별로 안 남은 게 뭐 있지? 학지훈 올킬? 학지훈부터 하자. 지훈이부터 할게요. 살인마 미션 빠르게 끝내고, 예. 이러면은 살인마 기준으로 할까요? 지금 걸었던 거 살인마 기준으로 할게요. 어때요? 살인마 기준으로 그냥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쉽다고요? 아니요? 두 개 겁나 어려운데요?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귤빵님 감사합니다. 알았어. 그러면은 삭제시키고, 예, 똑같은 걸로, 예, 똑같은 걸로, 이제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걸로 살인마로 할게요. 1분 드릴게요. 1분. 시간이 없기 때문에 1분 드리고 빨리 할게요. 자, 빨리 걸어주세요. 1분만 빠르게 샥샥샥 하고. 살인마는 매칭이 빨라가지고 1분밖에 못 드려요, 시간을. <clears throat> 생존자는 매칭이 기니까 많이 들을 수 있는데, 다시 거실 분들만 걸어주세요. 살인마로 바꿨으니까. 뭔가 한 개 이하가 너무 역배인데? 근데 이거 게임 빨리 터지면은 몰라. 게임 진짜 빨리 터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저는 뭐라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몫이지. 아까 룰렛 돌리신 분 거 이거 정산 또 해야 되는데, 아까 룰렛 엄청 많이 돌리신 분 있는데 이분 거 정산하고 생존자면 되겠다. <clears throat> 맵은 한 무난한 호킨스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호킨스가 제일 무난하거든요. 지훈이, 발바닥 지훈이 무난하게 세가지고 발바닥 지훈이가 여기서 호킨스 정도 나왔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주겠지 엔티티가?
근데 이러고 나오면 대박인데. 절대 안 나와. 아, 지훈이 미션이랑 저거 쌍빨 살인마 미션 빨리 끝낼게요. 아, 귤빵님 감사합니다. 큰 집에 한 명. 저기 불멸. 오른쪽에 뛴다. 맥 혼잔가? <clears throat> 어, 뭐야. 환절 안 왔네? 대야 빠졌고, 고. 이 맵이 루인 찾기가 어렵다고 말하려고 하는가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는 대바대. 웃지마 지훈아. 웃을 기운 아니야 지금. 개빡치네. <clears throat> 이건 돌아갈게요. 왔을 텐데 근처에. 안 왔나 아직? 스미스 왼쪽에 클로덴. 둘이 있었구나 여기. 두 명이었네. 이러면 너네 안 오면 나 잠시 캠핑 본다 그냥. 알아서 해. 안 오면 이 친구 잠시 데려갈 거야 나. 나 분명히 말했어. 안 오면 잠시 데려간다고. 선택해. 오던가. 어, 뭐야. 언제 왔대? 귀신같이 왔네 옆에서. 친구가 멀리 빠졌네. 와, 들어와. 나 매그 데려갈 거야. 몰라. 나 루블 나가서 지금 삔또 상했어. 알아서 해. 나 삔또 상했으니까 니네가 책임져.
매그 찾아, 매그. 큰 집으로 간 게 매그다 이거. Hey 매그, come on. 뒤에 수많은 방해꾼들이 따라오지만 알바 아니고. 어디로 들어갔네? 안녕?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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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씨. 충전 샥 하고.
이거야.
이거 큰 집이랑 부독 가면 어떻게 좀 컨트롤 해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오른쪽에 클로드 하고 잡아야 되나? 이거 큰 집 잡기 힘든데 근데. 여행 떨어졌고. 아, 여기 다 막혔네? 아니 미친 맵. 큰 집 어떻게 잡냐 이거 지훈이로. 진짜 바로 말 줄은 몰랐지. 속임수 안 쓰네. 누가 씨. 왜 이렇게 건방지게 파름을 먹여? 방금 학지훈이었냐고요? 아니요, 훔숭이요. 발전기 둘에 돌리는 것 같은데? 발전기 좀 많이 빠른데 지금? 오른쪽에 한 명 뛰고. 둘이었네. 둘이 같이 있었네. 아, 근데 뭔가 로밍 가기가 좀 두렵다. 발전기 둘 다 안 돌아가는 체크만 하고 큰 집에 있는 걸 치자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하다.
뭐 루볼이 빨리 나갔으니 무지성 캠핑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좋아.
살리고 싶으면 자기대로 와야지 뭐. 지훈이는 발전기 견제가 안 되는걸? 그것 때문에 루볼 쓰는 건데. <clears throat> 나이스 견자단. 아, 한 각 보고 있었네. 힘든데 이러면 게임. 팽민이 오른쪽에 클로드 빠졌고. 클을 진짜 빨리 잡는다는 가정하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사실상 무리. 클로드 7호까지 했네. 왜 없냐? 스미스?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팽민이 큰 집에 뛰어다니고. 아, 일로 왔네 스미스? 이거 이름 몰라요? 게임. 진짜 이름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 스미스 빨리 잡아야 돼 근데. 팽민이구나. 필살기? 어. 좋았다 필살기. 아, 윌팽. 그러면 스미스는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걸로 되겠죠? 예.
<clears throat> 아, 옆에 뚫렸구나. 이거 못 봤네. 지훈아, 분노 끊기면 안 돼. 아니, 미친 맵구조. <laughs> 맵구조 이렇게 뭐가 이상하냐 이거? 뭔가 정신 나가는데 맵구조가? 4.4 한번 잡아봐. 오케이. 됐어. 힘들었지만 원투만에 깼습니다. 나이스. <clears throat> 지훈이 반부를 줘야 되나? 창틀 저렇게 뚫리니까 감당이 안 되네. 견자단까지만 보자. 견자단 안 하네. 구조니? <laughs> 왜 견자단 안 땡기지? 몰이사냥 때문에 제가 썼는데 이러면은 그냥 군중통제 써도 괜찮지 않을까. 자네? 구조가 아니네. 좋아. 미리 대기. 오케이, 실패.
지훈이 퍽을 한번 수정을 좀 해야겠네. 브루탈 빼야겠다.
미션 성공.
아, 귤빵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엠블럼 볼게요. 2개 이상. 네, 2개 이상이었습니다. 1개 이하는 잘 안 나왔네요. 자, 2개 이상 정배였습니다. 2개 이상으로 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